안녕하세요, 강희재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요, 초간편 순대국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쉽습니다. 아, 메인 음, 순대, 사골 국물이요, 새우젓, 대파, 들깨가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골, 사골 국물이요. 아주 쉬워요. 왜 제가 자꾸 쉽냐 쉽냐 자꾸 계속 강조를 하냐면은, 이거 사골 국물 마트에서 사온 거예요. 왜 갑작스레 이런 아이템이 생각났냐면, 집에서 그 술안주로 이렇게 예를 들어 술안주나 간식으로 먹다가 남, 이렇게 남을 경우가 있어요, 순대가. 근데 버리기가 아깝잖아요. 버리기가 아까운데 사골 국물 이렇게 끓은 다음에 그때 드세요. 됐습니다. 뭐 아주 간단해요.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맛있게 끓고 있어요. 막 젓지는 마세요. 막 젓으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 터져서 나와갖고 국물이 텁텁하거든요. 그래서 새우젓, 새우젓 한 요 정도 넣는데요. 뭐 집에 새우젓이 없을 경우는 소금으로 간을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우리 가게는 또 마침 또 새우젓이 있기 때문에 새우젓을 넣고 간을 이렇게 한번 보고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대파, 대파 이렇게 넣고, 들깨가루인데요. 들깨가루 있으면 넣고 없으면 후추 넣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그 순대국밥을 끓여봤어요. 맛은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. 처음 시도해 보는 거라. 오, 야, 생각보다 맛있는데요? 국물이? 기성품이라 그런가? 생각보다 맛있네요. 먹다 남은 순대라 이렇게 좀 말랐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사골 국물에 넣고 끓이니까 그 마른 부분이 없어진 것 같아요. 부드러워졌어요.
오, 이렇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야, 의외로 상당히 맛있는데. 순대국집, 아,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. <laughs> 국밥집 거보다 맛있는데. 야, 진짜 괜찮은데. 야, 이런 맛이 나오네. 와, 이게 참 이렇게 음식이 가능하구나. 이 영상 만들면서 막 큰 기대는 않고 만들었었거든요. 너무 쉬워서. 근데 기대 이상이에요. 어. 여기다 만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다 만두, 뭐 떡국, 미역, 뭐 이런 거 넣고 끓여서 드셔도 어, 한 끼 식사는 뭐 든든, 든든할 것 같아요. 어, 이런데. <laughs> 야, 이게 음식이 되는구나. 이게 참. 야, 다음엔, 다음엔 만두로 한번 해볼까요? 야, 만두를, 만두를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데 만두에도 이상 풀 것 같아요. 야. 자, 오늘은 이제 간단한, 초간단한 순댓국밥 만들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